이십구 장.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삼십 장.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신명기 이십구 장과 삼십 장은 모세의 세 번째 설교가 시작되는 장으로서 모압 언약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이십사 장에 있었던 시내산 언약식과 매우 유사합니다. 출애굽기에 나타난 언약식을 보면 짧은 역사적 회상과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선포하고 백성 전체가 언약에 참여하도록 준비시킵니다. 그런 후에 십계명과 여러 율법들이 언약의 조건 사항으로 선포되고 이십사 장에 오면 언약식이 진행됩니다. 신명기 역시 일 장에서 사 장까지 과거 역사를 되돌아보고 그들이 선택받은 특별한 백성임을 선포한 후에 수많은 율법들을 설명합니다. 그런 후에 모압 언약을 체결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구 장과 삼십 장에 나옵니다. 모압 언약식은 시내산 언약을 폐기하는 새로운 언약이 아니라 시내산 언약의 갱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시내산 언약에서 선포된 율법과 비교해 볼 때 일부 율법들은 해설이 덧붙여지기도 하고 어떤 것은 새로 추가되며 어떤 것은 가나안 상황에 맞춰 일부 개정된 모습을 보여주지만 대부분의 율법이 그대로 선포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을 보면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뒤에 나오는 내용과 순서를 보면 전형적인 고대 근동의 종주권 조약의 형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종주권 조약이라는 것은 큰 나라와 작은 나라 사이에 맺은 조약으로서 큰 나라에 작은 나라가 순종하고 따르면 큰 나라는 작은 나라를 지켜주고 작은 나라는 큰 나라가 요구하는 의무사항을 지키겠다는 조약입니다. 이 조약서의 형식을 보면 역사적 회상, 조약을 맺는 자의 지정과 충성의 맹세, 배신에 대한 경고, 복과 저주의 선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십구 장과 이십 장이 그런 내용들로 구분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이 절에서 구 절까지를 보면 출애굽과 광야 생활, 요단 동편에 대한 정복 역사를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출애굽에 대해 모세는 애굽 땅에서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행하였다고 말합니다. 사 절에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런 일을 보고도 이스라엘이 깨닫지 못하고 불순종을 반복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사십 년간 광야 생활에 대한 회상은 의복과 신이 헤어지지 않았다고 말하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부족함이 없이 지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에 이르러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과 옥을 정복하고 요단 동편의 땅을 점령하여 세 지파에게 분배하였습니다. 과거 역사를 회상한 후 모세는 모압 언약에 참여할 자격이 있는 사람을 계급순으로 나열합니다. 여기에 이방인이었던 객과 종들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이들도 이스라엘과 함께 살고 있기에 모압 언약 체결에 참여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눈에 띄는 것은 이 모압 언약이 지금 이 현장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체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세대들도 함께 이 역사적 현장에 데려와서 함께 맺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 모압 언약은 이스라엘 후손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하고 모든 세대에 적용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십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언약 파기에 따른 저주와 재앙을 언급하므로 언약을 깨지 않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애굽에서 나와서 여러 나라를 통과하면서 가증한 것, 즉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행여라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이방인들의 우상을 섬긴다면 그들 가운데 쓰디쓴 독초의 뿌리가 사방으로 뻗고 쑥이 무성히 자라날 것이고 그로 인해 두려운 저주의 경고를 듣고도 스스로 위안하고 자기 확신에 빠져서 모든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 마음은 편하다고 말하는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분노와 저주가 선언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분노와 질투를 쏟아내시며 저주를 내리시고 무엇보다 그의 이름을 땅에서 흔적도 없이 지워버리십니다. 이름을 제거한다는 것은 아말렉에게 선언된 가장 무서운 저주였는데 이것이 언약 백성에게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동체의 보존을 위해 하나님이 직접 구별하여 제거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 당할 재난은 모든 사람이 놀랄 정도로 비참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재앙을 당한 후손과 그 땅을 찾은 이방인들은 재앙과 질병, 유황과 소금이 뒤섞인 땅, 즉 농사를 불가능하게 만든 땅과 산과 들판이 불에 타서 농사는커녕 풀도 나지 않는 땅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는 마치 소돔과 고모라와 그 주변 도시들처럼 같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저지른 죄에 대해 이방인들은 그들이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했기 때문이며 여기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다고 말합니다. 감추어진 것은 하나님만 아시는 미래의 일이며 드러난 것은 주어진 율법들이기에 우리는 주어진 율법에 따라 사는 것에 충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저주와 재앙이 언약 백성들의 마지막 운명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가 실현되고 그때 경고의 말씀을 떠올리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뜻을 다해 순종한다면 하나님도 다시 돌아오실 것이라는 희망을 줍니다. 하나님은 흩어진 이스라엘을 모든 민족들로부터 모으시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그 땅을 다시 차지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순종의 대가로 약속된 모든 복을 다시 쏟아주시고 그들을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압제한 원수들에게는 저주가 임할 것입니다. 회개와 순종에 대한 이런 약속은 이스라엘이 범죄해도 살 수 있다, 괜찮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서 재앙을 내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이 언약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이 순종하기에 결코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어서 입에 있고 마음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얼마든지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자택일의 자리에 세웁니다. 훗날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이스라엘이 복과 저주 사이에서 결단해야 하는 것처럼 생명과 복, 사망과 화 사이에서 선택할 것을 요구합니다. 순종의 길은 생명과 번성, 장수, 번영이지만 불순종은 사망과 멸망의 길이며 단명하고 저주를 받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웁니다. 하늘과 땅이 있는 한 이 언약은 영원토록 불변하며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살기 위해 생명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의지해야 할 것이라고 모세는 강조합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중에 오늘 집중하고자 하는 말씀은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실 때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필품을 사십 년 동안 공급해 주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먹을 것에만 신경 쓴 것이 아닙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었으니 나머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알아서 해결하도록 방치하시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생존하는 데 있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 의식주 문제까지 적극적으로 도와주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의식주와 관련된 가장 기본적인 필요는 공급해 주셨지만 떡과 포도주는 먹이시지 않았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기왕이 주시는 것, 이것까지 주면 좋지 않을까요? 광야에서도 내가 하나님 때문에 떡과 포도주를 먹을 수 있다면 정말 기분 좋은 일일 것입니다. 내가 가난한 중에 있지만 한 번씩 로또도 당첨되고 재벌집의 며느리가 되고 나는 못생겨도 배우처럼 잘생긴 남자를 만나고 공부는 못했지만 대기업에 취직이 되고 성적은 안 좋지만 운 좋게 빈자리가 생겨서 최고의 대학에 들어갈 수 있다면 그것만큼 기분 좋은 신앙생활은 어디에 있을까요? 만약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행하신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을 믿을만 합니다. 광야 생활이 전혀 피곤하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 옷과 신발과 같은 생필품은 공급하시면서도 정작 이스라엘이 정말 기대했던 좀 더 나은 삶, 좀 더 안정된 삶을 보여주는 떡과 포도주는 전혀 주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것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분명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채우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필요하다고 해서 모든 것을 또 다 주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필요를 채우시지만 그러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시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됩니까? 가지고 싶어도 누리고 싶어도 자기 욕망대로 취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그 필요가 제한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이시기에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제하는 유일한 주, 곧 왕이라고 말하고 왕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간절히 먹기 원하는 그 떡과 포도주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야 얻는 음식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아무리 찾고 욕망을 불태우고 소원을 하면 얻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가나안에 들어가고 가나안에 정착해야 그때서야 주십니다. 그때까지는 하나님은 주시지 않고 기다리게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제하에 있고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떡과 포도주를 찾는 사람은 그 욕망 때문에 어떤 일들을 저지르겠습니까? 결국 이스라엘 진영으로부터 도망을 간다거나 혹은 매일 괴로워서 울며 살아갈지 모릅니다. 자신의 욕망을 더 불태우면 불태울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가는 것 외에 다른 답을 찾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전적으로 통제하고 계신다는 것을 내가 알고 믿는다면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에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에 먼저 눈을 돌려서 그것을 통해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더 나아가 광야에서도 있는 것에 감사하고 있는 것으로 섬길 줄 알고 있는 것으로 일하고 있는 것으로 도리어 살 수 있다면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떡과 포도주를 주실 것입니다. 정말 그런 수준에 머물 수 있다면 굳이 그것을 제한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에게 용돈을 주면 아이들이 늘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돈을 금방 다 쓰고 늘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이런 아들에게 용돈을 더 올려주겠습니까? 아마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는 것처럼 함부로 더 돈을 쓰도록 만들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적은 돈이라도 꼭 필요한 곳에 쓰고 아주 작아도 그래도 저축을 하면서 뭔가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아이라고 한다면 좀 더 큰 돈을 주어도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어쩌면 더 주는 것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만들기에 기꺼이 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없는 것을 가지고 통제하려고 하지 말고 있는 것을 가지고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고 광야를 빨리 통과하며 더 빨리 떡과 포도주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신 것에 눈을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어떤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지 오늘 이 아침에 조용히 묵상하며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음성을 저와 여러분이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필요를 통제하시고 때에 맞춰 공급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쓸 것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을 통제하는 자가 되어서 어떤 처지에서도 도리어 감사하고 어떤 처지에서도 주신 것으로 열매 맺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어진 시간이 짧아도 그것을 귀한 시간으로 만들고 내게 주어진 재능이 부족해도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 사용하며 내게 주어진 지식을 통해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고민하게 하심으로 정말 필요한 일을 하고 귀한 일을 하며 하나님에게 칭찬받는 그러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러시아의 지나친 욕심으로 인해 우크라이나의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군인들이 원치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사태에 개입하여 주셔서 속히 중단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악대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망하는 줄도 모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속히 죄악을 깨닫고 속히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지금이라도 돌이킬 줄 아는 마음을 주사 회복의 마지막 은혜를 붙잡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오늘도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사 치유와 회복으로 기쁨을 주옵소서. 아픈 자만이 느끼는 그 고통의 기도에 하나님이 속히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위로자이심을 반드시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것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